안녕하세요. 반려견을 위한 학교 90초 견생스쿨입니다. 반려견의 마음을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반려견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시간, 바로 눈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반려견은 다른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눈을 마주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시선을 회피하거나 고개를 돌리는 모습들을 종종 보실 거예요. 그게 바로 반려견이 불안하다는 증거입니다. 간혹 가다가 보호자님들께서 내 반려견을 붙잡고 눈을 응시하면서 뭐라 하시거나 야단을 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때 잘 보시면은 반려견들이 개슴츠레 졸린 표정을 짓거나 눈가가 촉촉해지는 눈물 흘리기 직전의 모습 등을 보실 거예요. 그게 바로 반려견이 스트레스를 강하게 받는다는 증거입니다. 때문에 우리 반려견을 눈을 마주치고 붙잡고 야단을 치는 행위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과 살아가는 반려견에 있어서는 반드시 눈 맞춤 교육, 아이 컨택을 통해서 교감을 하고 사람이 주는 신호를 배우게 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이렇게 아이 컨택 교육이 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님들을 빤히 응시하는 아이들이 점점 이제 생길 거예요. 그것은 바로 순종적인 사랑의 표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동공이 확장된 상태에서 반려견이 지그시 응시한다는 것은 극도의 긴장 상태를 의미합니다. 때문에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서 상황을 타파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펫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